여러분들은 당지수와 당부하지수라고 들어보셨는지요? 아마도 혈당 수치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나 복부 비만 등으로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알기 쉽게 다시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혈당지수라고도 불리는 당지수는 우리가 먹는 주요 식품을 중심으로 소화가 된 뒤에 혈당치의 상승 양상을 수치로 나타낸 것입니다. 요즘 언론에도 자주 등장하는 용어이기도 하고요. 당지수가 비교치인 만큼 기준식품이 있습니다. 바로 포도당인데요. 가공식품 원료로 쓰는 정제 포도당을 기준식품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포도당은 단당류로 이미 분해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먹자마자 곧바로 혈액으로 흘러들어갑니다. 그대로 혈당치를 올려버리는 것이죠. 즉 혈당치를 가장 빨리 많이 올려버리는 당류로서 이 정제 포도당의 당지수를 백으로 설정하는 것입니다. 다른 식품들은 대개 백 이하로 정해지겠지요. 당지수가 낮은 식품, 즉 저당지수 식품은 우리 몸에서 천천히 분해되어 혈당치를 느리게 올립니다. 당연히 좋은 식품이고요. 반대로 당지수가 높은 식품, 즉 고당지수 식품은 우리 몸에서 빠르게 분해되어 혈당치를 급하게 올립니다. 나쁜 식품이겠죠. 일반적으로 당지수가 오십오 이하면 저당지수 식품, 오십육에서 육십구 이 정도면 중당지수 식품, 칠십 이상이면 고당지수 식품으로 분류합니다. 자연의 영양분이 비교적 잘 보존된 식품은 대개 저당지수 식품에 속합니다. 가공할수록 당지수가 높아지는데 과자, 빵, 인스턴트 식품처럼 가공도가 높은 식품은 대부분 고당지수 식품에 속합니다. 당지수는 에너지 대사를 맡고 있는 인슐린 호르몬의 무척 중요한 지표입니다. 고당지수 식품을 섭취하면 혈액 속의 포도당 수치가 높아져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고 세포 속으로 들어가는 포도당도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자연히 혈당이 높아지고 고인슐린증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고인슐린증은 대사증후군과 비만의 원인이고 아주 안 좋은 시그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만뿐만 아닙니다. 고당지수 식품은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암과 관련이 높습니다. 한국 숙명여대와 미국의 하버드대 공동연구팀은 혈당치를 빠르게 올리는 고당지수 식생활이 대장암과 유방암 발병률을 높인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고당지수 식생활을 오 년 이상 지속할 경우 유방암 발병 위험이 팔 퍼센트 증가한다고 발표한 연구도 있습니다. 고당지수 식품이 고인슐린증을 만들고 고인슐린증이 암을 만드는 구도라는 것입니다. 당뇨병도 당지수와 관계가 아주 깊습니다.
미국 대사질환연구센터에서는 당뇨병을 줄이기 위해 고당지수인 정제식품 대신 저당지수인 비정제식품을 먹으라고 충고합니다. 이 센터에서는 정제식품으로 백설탕과 백밀가루 등을 듭니다. 비정제식품으로는 통곡류와 채소 등을 들고 있고요. 호주의 시드니 대학 연구팀은 저당지수 식생활이 당뇨병 환자에게 저혈당증 우려 없이 내당능을 개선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렇다고 당지수만으로 모든 식품의 좋고 나쁨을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채소하면 대표적으로 저당지수 식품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청둥호박의 당지수는 무려 칠십오나 됩니다. 고당지수 식품이에요. 여름철 시원하게 먹는 수박 역시 당지수가 칠십이로 나옵니다. 역시 고당지수 식품입니다. 청둥호박이나 수박도 당지수 이론으로 보면 피해야 할 식품입니다. 그러나 또 하나의 지수인 당부하지수를 놓고 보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즉 당지수와 당부하지수를 둘 다 확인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청둥호박과 수박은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탄수화물 함량이 무척 낮다는 점입니다. 탄수화물이 극히 적게 들어있는 식품은 당지수 이론의 취지를 정확히 반영하지 못합니다. 이런 식품은 당지수를 측정할 때 비현실적으로 많은 양을 먹어야 합니다. 포도당과 단순 비교하다 보니 생기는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당부하지수를 추가로 만든 것입니다. 당지수의 한계를 보완할 수 있는 좀 더 현실적인 지표입니다. 당부하지수의 핵심은 일 회 섭취량 개념을 도입했다는 점입니다. 일 회 섭취량이란 현실 식생활에서 보통 한 번 먹는 양을 말하는데요. 식품마다 일 회 섭취량을 정해놓고 정확히 그 양을 먹었을 때의 혈당치 변화를 비교합니다. 그 비교값이 당부하지수인 것이죠. 이 지표가 현실 식생활을 잘 반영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청둥호박의 당부하지수는 삼으로 나옵니다. 수박은 사이고요. 이 수치가 십 이하면 당부하지수가 낮은 식품입니다. 십일에서 십구이면 중간식품, 이십 이상이면 높은 식품으로 분류합니다. 당부하지수는 당뇨병 환자에게 특히 유용한 지표입니다. 미국 당뇨병 학회에서는 당뇨병 환자식으로 당부하지수가 낮은 식품을 사용하도록 권합니다. 혈당치 관리가 훨씬 수월하기 때문이죠. 이 권고는 당뇨병 환자가 아니더라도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인도 당부하지수가 높은 식품을 오래 먹으면 당뇨병은 물론이고 심장질환까지 위험도가 높아진다는 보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가장 좋아하고 많이 먹는 식품인 감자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폭넓게 사랑받아온 식품이니까요. 그럼 감자는 좋은 식품인가요? 나쁜 식품인가요? 우선 당지수와 당부하지수를 살펴보겠습니다. 구운 감자의 당지수는 팔십오이고 당부하지수는 이십육으로 나옵니다. 말씀드렸듯이 당지수가 칠십 이상이면 고당지수 식품으로 분류하고 당부하지수가 이십 이상이면 높은 식품으로 분류합니다. 감자는 뿌리채소임에도 불구하고 당지수와 당부하지수가 모두 높은 식품이어서 우리 몸의 혈당치를 높이는 식품입니다. 인슐린 호르몬에 과부하를 줄 수 있는 안 좋은 수치로 보입니다. 감자에겐 치명적인 핸디캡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감자에는 다른 장점이 있습니다. 혹시 감자와 사과 중 어느 쪽이 비타민씨가 많을까요? 많은 분들이 주저없이 사과라고 답하지 않을까요? 감자는 시지 않지만 사과는 시잖아요. 하지만 비타민씨는 사과보다 감자에 훨씬 많습니다. 감자가 세 배 가까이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씨뿐만 아니라 비타민 A, B, K 외에도 미네랄, 천연 항산화제 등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보배들이 감자에 즐비합니다. 감자에 묘한 식품이라는 수식어가 붙는 이유가 그래서입니다. 전문가들조차 논란을 벌입니다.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감자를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다는 주장과 천만에 오히려 감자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주장이 늘 충돌하니까요. 감자가 당지수와 당부하지수 둘 다 높다는 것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이 점만 극복한다면 감자는 그야말로 우리 몸에 좋은 식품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러한 점을 보완하고 감자의 좋은 영양분을 최대한 섭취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세 가지로 구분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째, 미끌미끌한 감자는 금, 푸석푸석한 감자는 동. 감자를 자주 드시는 분이라면 아마 아는 사실일 겁니다. 먹을 때 식감이 조금씩 다르다는 사실 말이죠. 어떤 감자는 입안에서 푸석푸석한 느낌을 줍니다. 반면에 어떤 감자는 좀 미끌미끌한 느낌을 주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떤 감자를 좋아하시는지요? 감자의 식감은 여러 인자의 영향을 받습니다. 가장 큰 인자가 품종입니다. 품종이 같으면 식감에도 되게 비슷한데요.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식감 차이가 당지수와 관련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푸석푸석한 느낌을 주는 감자는 대체로 당지수가 높습니다. 반대로 미끌미끌한 느낌을 주는 감자는 당지수가 낮고요. 감자의 당지수가 품종과도 관계가 있다는 말입니다. 흥미로운 대목인데요. 이를 뒷받침하는 연구가 있습니다. 감자 여덟 가지 품종을 놓고 당지수를 측정했더니 낮게는 오십육부터 높게는 구십사까지 폭넓게 분포해 있었습니다. 감자라고 다 고당지수 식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선택 요령이겠네요. 되도록 미끌미끌한 식감의 감자를 선택할 것, 그것이 정답입니다. 둘째, 찬 감자는 금, 뜨거운 감자는 동. 감자를 익히면 당연히 뜨겁죠. 뜨거운 상태에서 그대로 드시나요? 아니면 차게 식혀서 드시나요? 되도록 식혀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온도에 따라 당지수 차이가 큽니다. 감자를 삶아서 당지수를 측정했더니 뜨거울 때는 팔십구였는데 차게 식히자 오십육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감자에 들어있는 전분을 생각하면 이해가 됩니다. 전분이 익으면 풀처럼 부풀잖아요. 흔히 호화라고 합니다. 호화된 전분이 식으면 분자구조가 미세하게 바뀌어 꼬들꼬들해집니다. 이것이 노화라고 합니다. 노화된 전분은 우리 몸에서 천천히 분해되는데요. 이러한 전분을 전문 용어로 저항성 전분이라고 합니다. 인슐린 호르몬이 무척 좋아하는 전분이라고 합니다. 섬유질과 비슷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당지수를 낮출 뿐 아니라 우리의 장 건강에까지 도움을 줍니다. 셋째, 다른 음식과 함께 먹으면 금, 감자만 먹으면 동. 감자는 되도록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십시오. 단 조건이 있습니다. 함께 먹는 음식의 당지수가 낮아야 합니다. 이 음식이 감자의 당지수를 떨어뜨려 줍니다. 음식이 두 가지 이상을 함께 먹을 때 당지수는 각 음식의 당지수를 평균한 값이 됩니다. 물론 각 음식의 탄수화물 함량을 고려한 가중 평균이기는 합니다. 한국인의 주식인 흰밥은 당지수가 상당히 높습니다. 밥이 한국인의 다이어트에 방해가 된다는 구설이 나오는 이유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우리는 밥만 먹는 경우는 없습니다. 항상 반찬과 함께 먹지요. 반찬이 흰밥의 당지수를 끌어내립니다. 이 원리를 감자에도 적용하면 되는데요. 감자를 밥처럼 먹는 것입니다. 반찬과 함께 말이죠. 가장 현실적인 방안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샐러드에 감자를 넣어보십시오. 감자 샐러드죠. 이 음식이야말로 금중의 금이라고 할 만합니다.
샐러드의 채소들이 감자의 핸디캡을 크게 줄여줍니다. 혹시 감자 샐러드에 식초를 치시나요? 금상첨화입니다. 식초밥, 즉 초밥의 힌트가 있는데요. 흰밥과 달리 초밥은 혈당치를 천천히 올려줍니다. 식초를 친 감자 샐러드는 인슐린 호르몬을 편안하게 합니다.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단 한 가지, 반드시 천연 발효 식초여야 합니다. 합성 식초나 양조 식초는 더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식초와 관련된 영상은 저희 채널에 올라와 있는 식초 이렇게 드세요를 참조하시면 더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치즈도 있습니다. 치즈도 식초 못지않게 감자와 찰떡궁합입니다. 구운 감자를 체더 치즈와 함께 먹었더니 당지수가 삼십구로 뚝 떨어졌다는 보고가 나 있습니다. 당지수 팔십오가 일순간에 삼십구로 급전직하합니다. 치즈가 대표적인 저당지수 식품이란 점을 주목하시면 좋습니다. 두 식품은 영양학적으로도 이상적인 콜라보를 이루고 있고요. 혹시 감자를 소금에 찍어 드시나요? 아무리 섞어 먹는 것이 좋다 해도 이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혈당치를 빠르게 올리는 주범이 소금이기 때문인데요. 우리 몸에서 전분 분해 효소인 아밀라제의 활성을 높여 당분 흡수를 촉진하게 됩니다. 오히려 감자의 핸디캡을 키우는 결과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고 소금과 아예 등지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소금은 대단히 중요한 식품이니까요. 아시겠지만 안 먹어도 위험합니다. 소금의 핵심 성분인 나트륨이 원래 중요한 미네랄이잖아요. 문제는 너무 많이 먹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설마 감자에 설탕을 뿌려 먹는 분은 이제 안 계시겠죠? 예전엔 꽤 많았는데요. 감자와 정제당의 궁합은 막말로 빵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감자의 흠결을 더욱 키우는 결과가 됩니다. 당지수에 기초한 음식 궁합을 꼭 고려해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병수의 호르몬과 맛있는 것들의 비밀. 이 책의 저자 안병수님은 호르몬 중에 하나인 인슐린의 중요성을 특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인슐린이라는 물질을 의인화하여 이야기를 전개하는 가전체 형식으로 재미있게 풀어가고 있는 것이지요. 과자, 내 아이를 해치는 달콤한 유혹. 이천오 년 오십만 부 베스트셀러를 기록하기도 했던 이 책의 저자이기도 한 안병수님은 서울대학교를 졸업한 식품 및 건강 전문가이자 탁월한 작가이기도 합니다.
질병과 건강에 대한 방대한 자료 검증과 해박한 지식을 바탕으로, 그리고 우리가 먹는 식품 속의 영양 성분과 첨가물 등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통해 또 하나의 책, 호르몬과 맛있는 것들의 비밀을 펴낸 것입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이 년 세종도서 교양 부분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인슐린 호르몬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이 책을 읽으면서 우리가 흔히 접하는 가공식품 속의 식품 첨가물이 인슐린에게 미치는 영향을 알게 되었고요. 저도 편의점에서 과자나 음료를 선택할 때 상당히 주의를 기울여지게 되더라고요. 즉 식품 표기사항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책의 일부분인 당지수와 관련된 부분을 말씀드렸고, 주로 감자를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우리가 평소 아무렇지 않게 생각했던 가공식품들, 특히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는 과자, 음료들이 우리 몸속 호르몬에 미치는 영향이 좀 더 궁금하시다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저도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재미있게 읽은 책 중에 하나이기도 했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